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 아멘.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 지극히 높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의 계획하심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주님 예비하심으로 응답 주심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삶 속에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주님과 매 시간 매 순간 동행하는 귀한 은혜 누리게 하시고 내 안에 내 마음 안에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주 하나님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주시는 감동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예비하신 길로 인도하심을 높여드리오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높임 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